내가 필요했을 뿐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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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돌려놔 돌려놔
Check this out.
다 돌려놔.
나 막 스무 살, 스물한 살이거든.
너 나를 쉽게 봐서 그렇지 않니? 너는 몰라 너무 몰라 사랑을. 안 돼, 네 맘대로 나를 떠날 수 없어. 끝낸다면 내가 끝내 기억해. 잘못이었어 너를 만난 건. 너는 사랑 따윈 관심도 없던 거야. 다만 넌 네 뜻대로 모두 맞춰줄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했을 뿐.
가자, 가자, 가자.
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엔 내 상처가 너무 커. 바랄게 다음번에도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.
진짜 대단하시다.
돌려놔.
와! 야, 와.
백 점, 백 점.
언니 맞아.
야.
최고, 최고.
야, 이건 사실 전 국민의 떼창송.
최고, 최고.
그럼요.
뭐 이런 노래가 몇 개 없어요.
어, 여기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어, 근데 유리는 진짜 어, 여태까지 우리가 굉장히 많은 선생님들을 모셨는데 오늘은 눈빛이 좀 달라.
어, 맞아, 맞아.
정말 팬심 돌려놔.
자, 두 손을 다시 위로 올려서 하나, 둘, 셋.
다 돌려놔.
아주 좋았습니다.
대박.
예, 감사합니다.
진짜.
아니, 이 멍 노래 있잖아요. 이거 제 퇴근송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밤 엄청 늦는데 그 대교 이렇게 지나갈 때 저희가 매니저님이랑 다 같이 창문 열고 위에 뚜껑도 열고 멍 부르거든요.
예. 어.
스트레스 확 풀리고 완전 하루의 피로가 다 풀려요, 이 노래 부르면.
예. 근데 유독 선생님의 노래는 이별 노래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네네.
멍, 못, 단칼. 사실 제목도 좀 무섭고.
좀 무, 무서워요.
혹시 뭐 좀 배신을 좀 당하신 경험 있으신 건가요? 아니면
뭐 살다 보면 배신도 있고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. 근데 그중에서 제 노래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이별이 많이 들어간 노래들을
맞아.
아, 이쯤에서 네, 제가 잠깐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됐어요?
아예 딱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됐어요?
갑자기 이쯤에서 이상형을요?
아니, 사랑 얘기하고 이별 얘기하니까 여기 네.
음, 이상형이요?
아, 혹시 여기 남자 네 분 중에 외모 순위를 좀 고르신다거나 이런다면.
이상형 가까운 사람들로, 예.
그래도 본인보다 뭐 좀 키가 작아도 상관없습니까?
어, 다 작은데 우리.
아니, 선생님 키 말고 얼굴만 봤을 때.
아, 왜 혹시나.
예.
아니, 근데 지난주에 또 김완선 선배님이 어! 저를 데려간다고 그래서 내가 나머지 사람한테 너무 미안했단 말이야.
선배님. 아, 오늘 또 이상형이 다를 수 있으니까.
그냥 무인도에 만약에 갔을 때 한 명만.
그냥 한 사람 딱 재미로.
근데 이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신동엽 오빠랑 같이 오랫동안 방송을 하면서 지냈기
그렇지. 굉장히 친하게
어, 뭐야.
때문에 정말 그 인성을 알잖아요.
지냈으니까.
이 사람의 정말 성품이란 미담을 알기 때문에.
아유, 아유.
아, 또 뭐 형.
그리고 조세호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데리고 가면 이것저것 정말 똘망똘망하니 아주 잘하겠죠.
그렇죠. 전 잘해요.
약간 시키기 좋은.
예, 그리고 우리 태일 씨는 같이 이렇게 얼마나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아. 장난꾸러기일 것 같고. 그리고 광희 씨랑은 진짜 하나도 안 심심할 것 같아요.
수발로, 수발로.
다 외모도 사실 다 제 스타일이고 다 좋은데 다 버려. 다 버려.
단칼! 단칼!
어, 다 버려. 깜짝 놀랐어.
야, 우리 넷이 함께 가자.
같이 가요, 같이 가요. 예. 같이 가는 걸로.
아유.